다이슨의 V12 디텍트 슬림은요, 여러분들이 청소기에 원하셨던 모든 기능을 다 가지고 있는 청소기입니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무게 가볍습니다. 저처럼 임신과 출산을 경험하셨던 분들 가벼운 무게의 청소기 찾으셨어요. 이 점 이 킬로그램의 가벼운 청소기 여기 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다이슨의 청소기를 구입하시는 가장 큰 이유, 저는 바로 이 그린라이트 일루미네이션의 기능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뭐 청소할 게 있을까요? 다이슨의 V12 디텍트 슬림을 동작시키자마자 일루미네이션 기능이 작동이 되고요. 이 그린빛의 라이트가 지나가는 순간, 어머, 이 먼지가 뭐야? 어머, 이 눈에 보이지 않았던 먼지들이 더 크게, 더 멀리, 더 넓게 보이시게 됩니다. 그래서 청소기가 지나간 자리와 지나가지 않은 자리가 완벽하게 차이가 난다라는 거. 다이슨의 V12 디텍트 슬림은 먼지 알갱이를 자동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더 큰 먼지가 있는 공간을 지나가면 더 강력하게 흡입을 합니다. 자, 제가 잠시 조용해 볼게요. 어떻게 흡입력의 차이가 있는지 들어보시죠. 어? 느껴지셨어요? 어머, 먼지 알갱이의 크기에 따라서 흡입하는 강도까지도 자동으로 센서를 통해서 조절을 하게 됩니다. 자동 센서를 통해서 정말로 내가 흡입력 조절하실 필요 없이 편안하게 청소하실 수 있습니다. 희한하게 다이슨 있는 사람들은요, 항상 거실 정중하게 다이슨을 놓는 거예요. 아, 다이슨 저 집도 쓰는구나. 아, 저 집도 쓰는구나. 근데 볼 때마다 느꼈던 디자인이 예쁘네. 아, 그래서 숨겨놓는 청소기가 아니라 이제는 자랑을 할 수 있는 청소기를 만나볼 수 있다는 거. 제가 한 번에 비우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레버를 아래쪽으로 당겨주세요. 끝이 났어요. 어머, 이렇게 먼지통 비우는 거예요.
자, 모터바 클리너 헤드로 카펫 청소까지 깔끔하게 해보실 수가 있는데요. 블랙 색상과 레드 색깔의 브러쉬가 교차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블랙 색상에서는 가는 먼지, 정말 미세한 먼지들을 카펫에서 쏙쏙쏙쏙 뽑아내면서 청소를 하고요. 빨간색의 이 하드 나일론 브러쉬 같은 경우에는 굵은 먼지 있죠. 그런 것들까지도 긁어내듯이 청소를 하기 때문에 안쪽에 박혀있는 먼지까지 깔끔하게 청소가 되니까 카펫 청소도 말끔하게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펫 깔아 놓으시는 분들은 무조건 다이슨을 구매하세요. 모터바 클리너 헤드가 있으면 반려견 털, 반려묘 털 걱정 없이 청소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툴만 바꿔 끼우시면 매트리스 관리까지 가능하니까요. 자, 지금 제가 침대 상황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여기에 각종 먼지들이 이렇게 가득하게 있죠. 이불을 덮고 매트리스 속까지 제대로 청소가 가능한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속까지 제대로 청소가 됐을지 쓰리, 투, 원. 와! 아까 빼곡하게 있던 하얀 것들이 아예 없어지고 깔끔하게 청소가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매트리스 속까지 숨어있는 먼지까지 찾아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는데요. 특히나 아이 키우시는 분들은 더욱더 매트리스 케어에 조금 더 신경을 쓰시잖아요. 짜잔! 또 바꿨습니다. 크레비스 툴인데요. 이게 진짜 좋은 게 일반 모드로 평상시 같이 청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셨어요?
구석구석까지도 미세한 공간까지도 침투해서 더 깨끗한 청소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청소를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청소가 끝났죠.